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동안 함께 가꾼 잎채소들로 예쁘고 간단한 음식을 만들어 즐겁고 행복한 옥상 텃밭 피크닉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편안한 마음으로 그동안 텃밭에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쭉 둘러볼게요. 잎채소들이 배추처럼 튼실하게 정말 잘 자라주었습니다. 자연이 준 이 풍성함을 가득 담아 오늘의 피크닉 주인공 잎채소들을 수확해 볼게요. 잎채소는 밑둥을 깨끗이 따기 위해 잎의 아랫부분을 지그시 누르면서 옆으로 살짝 비틀어 따주시면 됩니다. 윗잎 3매에서 4매 정도만 남겨두고 제일 바깥 겉잎부터 차례대로 수확해 보세요. 금잔화는 정말 풍성하죠. 금잔화를 메리골드라고 통상 부르기도 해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새 꽃봉오리가 많이 달려 있어요. 금잔화는 꽃을 따줘야 계속해서 꽃을 피웁니다. 개화된 꽃은 어느 정도 지나 계속해서 따주시면서 가을까지 꽃을 볼 수 있도록 돌봐주세요. 이렇게 딴 꽃은 잘 건조시켜 차로도 마실 수 있고 천을 예쁘게 노랗게 염색할 수도 있죠. 저희도 꽃이 만개할 때마다 따놓고 나중에 예쁘게 천을 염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하루 걸러 비가 오고 밤낮의 기온차가 커서 열매 채소들은 생육이 더딘 상황입니다. 토마토를 살펴보면 그래도 겨순이 많이 보이네요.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겨순을 계속해서 제거해 주세요. 여기 보시면 토마토의 겨순 중 도둑순이 보이네요. 원줄기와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꽃도 피우고 언뜻 원줄기와 비슷해서 도둑순이란 이름이 붙었어요. 이름 참 재미있죠? 도둑순이 크게 자라있어 제거해 주겠습니다.
호박에 드디어 호박꽃이 보입니다. 보시면 호박꽃은 수꽃과 암꽃이 있는데 이렇게 암꽃에 예쁜 작은 호박이 열려 있어요. 저희가 장소가 협소해서 결국 아들 줄기를 다 제거해주고 원줄기만 남겼지만 영양분이 한 줄기로 집중되어 결실이 더 빠르게 일어났어요. 아이고 귀여워라. 이런 작은 결실의 보람이 텃밭을 가꾸고 텃밭에 매료되고 우리 자신이 정화되는 게 아닐까요? 허브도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로즈마리도 위로 곱게 잘 자라고 있죠? 배초향은 역시 뿌리가 잘 활착되어 야생화처럼 잘 자라고 있습니다. 민트는 보시면 성장성이 가장 강해요. 애플민트, 특히 스피아민트는 포복성이라 옆으로 줄기를 뻗어나가게 되는 거죠. 세이지도 잘 컸고 톱풀은 역시 야생화가 될 정도로 생명력이 강하다는 것을 이 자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꽃 몽우리 몽우리가 보이시죠? 꽃을 피우려고 준비 중이에요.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허브입니다. 이 야로우의 꽃은 오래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색깔도 다양하게 빨간색, 핑크색, 노란색, 하얀색 등 예쁜 꽃을 피울 수 있어요. 저는 이 꽃이 오래가고 색상도 다양해서 작년에 노지 텃밭에서 우연히 마주보고 반해버린 바로 그 허브입니다. 꼭 재배해보세요. 캐모마일이 엄청 잘 자랐어요. 꽃을 수확할 때마다 사과향이 납니다. 벌들이 너무 좋아해서 대부분 수분이 되어서 벌써 꽃잎이 밑으로 처져 있네요. 보통 꽃이 개화하고 꽃잎이 평평한 2, 3일 후에 수확하시는 게 가장 향기롭고 좋은 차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수확해서 따뜻한 허브티로 마셔보려고 합니다.
캐모마일은 꽃을 그대로 놔두면 꽃을 맺은 줄기는 수명을 다하는 거예요. 계속 꽃을 피울 수 있도록 줄기를 어느 정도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꽃이 4대 동안을 만드는 음식 중 하나로 선정된 걸 알고 계시나요? 젊어지는 회춘의 꽃, 식용꽃 한련화를 수확해 보겠습니다. 쌉싸름한 맛이 나는 한련화는 감기 등 기관지염에 좋아요. 꽃과 잎은 생으로 먹을 수 있고 건조해서 차로도 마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꽃을 수확해서 샐러드로 만들어 볼게요. 잎은 고기와 함께 싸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혹 집에 이렇게 어버이날에 받으신 카네이션 꽃이 있으면 꽃이 계속 필 수 있게 카네이션 꽃도 예쁘게 보시다가 노화된 꽃은 정리해 주시면 새로운 꽃봉오리에서 예쁜 카네이션이 계속해서 피어오릅니다. 꽃도 사람의 마음처럼 가꾸고 돌봐주면 그 어여쁨이 배가 되는 거죠. 이제 맛있는 텃밭 피크닉을 준비해 볼까요? 오늘 저희는 잎채소로 샌드위치와 샐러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완성된 롤 샌드위치를 예쁘게 디스플레이 해보세요. 가족들과 아이들과 하면 더 재밌게 꾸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차례차례 하면 롤 샌드위치, 잎채소 케이크도 만들 수 있습니다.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보기에도 예쁜 한련화를 이렇게 얹어주시고요. 예쁘게 또 잎채소들도 함께 예쁘게 얹어주시면 아이들이 야채에 대한 거부감도 없고 자신이 만든 예쁜 샌드위치로 또 식생활 개선에도 도움이 돼요. 샐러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꾸고 즐기고 나누고 맛보는 싱그러운 텃밭의 매력. 그 매력 속으로 도시농부가 되어보세요. 감사합니다.